Hi guys, 고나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네이도를, 아니, 보네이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직접 소개를 받고 사용하게 됐는데 음, 사실 전부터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에어 서큘레이터에 대한 관심도 많은 걸로 알고 있고 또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보네이도를 사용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에 사용하기 전까지 사실 저도 그냥 작고 강력한 선풍기인데 회전 기능도 없고 타이머도 없고 그럼 도대체 이걸 왜 쓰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이렇게 한번 써보니까 제가 완전히 잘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반성하는 마음으로 제가 토네이도, 아, 토네이도, 보네이도의 에어 서큘레이터 공기순환기를 제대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네이도는 일 년에 크고 작은 백여 개 이상의 토네이도가 발생하는 캔자스 주에서 시작됐는데요. 이름도 토네이도에서 따와서 그런지 제품명에서부터 일단 원래 용도나 성능에 대한 신뢰감이 팍팍 들어요. 더군다나 단순히 선풍기가 아니라 공기순환기, 에어 서큘레이터라는 개념을 처음 만들었고 무려 천구백사십오 년에 보네이도 첫 번째 에어 서큘레이터가 출시됐다고 합니다. 계속 에어 서큘레이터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선풍기를 틀면 이제 막 너무너무 더울 때는 선풍기 앞에 옹기종기 모여서 하고 이런 소리를 내면서 바람을 쐬잖아요. 그런데 어, 공기순환기, 에어 서큘레이터는 그 역할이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일단은 파워가 엄청 엄청 세서 무려 이십 미터까지 바람을 직접적으로 보낼 수 있고 단순히 바람이 선풍기보다 세다라는 것보다 이름에서처럼 작은 토네이도 같은 엄청 강력한 회전 바람을 만들어서 선풍기 바람하고는 다르게 집 전체에 공기가 계속 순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흔히 선풍기를 틀어놓으면 왠지 모를 피곤함, 건조함, 뭐 서늘함 이런 걸 느끼는 게 아닌 집 전체에 공기 순환을 만들어주니까 창문을 다 열고 환기시키지 않아도 신선한 공기를 금방금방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보네이도 공기 순환기를 집에 있을 때만큼은 항상 틀어놓는 편인데 이 자체의 기계 소리는 틀어놓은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조용해요. 하지만 이 바람이 워낙 세다 보니까 바람 소리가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음, 뭐 넷플릭스 영화를 본다거나 혹은 중요한 촬영, 녹음이 들어가는 중요한 촬영을 할 경우는 이제 바람 세기를 좀 조절해서 낮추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정말 마음에 드는 건 이제 이게 예전 모델이고요. 요게 새로 요번에 나온 모델인데 이 새로 나온 모델의 경우 바람 세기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리니어하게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어서 딱 원하는 만큼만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편하더라고요. 처음에 저도 좀 의아했던 게 아니 요즘에는 작은 미니 선풍기, 핸디형 미니 선풍기도 타이머 기능이 있고 또 스탠드형 선풍기들은 다 회전 기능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공기순환기 에어 서큘레이터라고 그럴듯하게 만들어 놓고 회전 기능도 없고 타이머 기능도 없다면 선풍기보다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방 구석구석 이제 공기를 보내려고 에어 서큘레이터를 틀어보면 얘가 바람을 서서히 보내기 시작해서 최대 이십 미터까지 바람을 보내는데 약 칠 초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집 끝에서 끝까지 공기가 계속 돌기 시작하고요. 선풍기는 이제 왔다 갔다 머리를 돌리면서 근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시원한 바람을 보낸다면 얘는 집안 전체의 공기를 밀어내서 흐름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회전하지 않고 일정한 공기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게 한다는 자체가 좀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 흔한 타이머 기능도 없는 이유가 얘는 지속적으로 공기 흐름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약하게라도 계속해서 틀어놓는 걸 권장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미 집에서 이 공기순환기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적당한 바람 세기로 계속 틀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집에서 이 정도의 세기로 항상 틀어놓고 있어요. 리뷰를 부탁받고 받은 날부터 쉬지 않고 이 두 대를 마구마구 돌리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체감하는 가장 큰 효과는 어, 한낮에 이제 거실로 들어오는 햇빛이 엄청난데 요새는 이 블라인드를 잘 치지 않게 됐어요. 예전에는 낮에 거실은 엄청 엄청 덥고 또 제 방은 좀 서늘하고 그래서 낮에 거실에 있는 동안은 항상 블라인드를 치고 생활을 했었는데요. 확실히 이 에어 서큘레이터를 켜두니까 공기의 온도가 좀 일정하게 유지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덕분에 창밖 멀리 보는 걸 좋아하는 저희 고양이들이 이제 블라인드를 열어놓으니까 확실히 캣타워에 잘 올라가서 낮잠 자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보네이도 제품을 받고 한 삼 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 일 주는 이제 선풍기도 한낮은 너무 더워서 선풍기를 거실에 놓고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 두 대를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사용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또 엄청난 더위가 올 텐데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미 공기순환기를 사용하고 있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에어컨하고의 또 조합이 끝내준다고 하더라고요. 또 저희 집 에어컨이 정말 유물 수준이에요. 정말 정말 오래된 에어컨이 있는데 정말 정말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선풍기보다 그 능력을 발휘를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 가족 모두가, 특히 저희 엄마가 이번 여름을 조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보네이도 에어 서큘레이터하고 또 함께 쓰면 덕분에, 이 덕분에 올해 한 해 더 쓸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제가 아니고 저희 엄마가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laughs> 제가 이번 여름에 에어컨하고 또 이 보네이도 에어 서큘레이터 이 조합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정말 완전 좋다면 실제로 쓰니까 어떤지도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보네이도, 토네이도 아닌 보네이도 에어서큘레이터 리뷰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저는 또 새로운 영상을 들고 빠르게 돌아올게요. Bye guys!